제 딸, 이제 스물여섯이고 이번 달에 첫 직장에 들어갔습니다. 월급은 세후 이백만 원 정도 된다네요. 솔직히 저 지난 이십 년 넘게 딸내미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키웠습니다. 아침밥은 기본이고 지금도 퇴근하고 오면 입었던 옷까지, 심지어 속옷까지 제가 다 손빨래 해줍니다. 방 청소요? 머리카락 하나 없이 제가 싹 해놓죠. 일명 엄마표 오성급 호텔 서비스입니다. 그런데 이제 돈도 벌잖아요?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딱 잘라 말했습니다. 이제부턴 생활비 명목으로 엄마한테 매달 삼십만 원씩 줘라. 그랬더니 글쎄, 딸내미 입이 대빠른 튀어나와서는 방문을 쾅 닫고 들어가는 겁니다.
엄마는 딸한테 돈 받고 싶어? 이제 막 돈 버는데 너무하는 거 아니야?
면서 며칠째 말도 안 섞네요. 아니, 이게 삐질 일인가요? 냉정하게 계산기 한번 두드려 볼까요? 사회초년생이 지금 나가서 자취한다고 칩시다. 보증금은 둘째 치고 월세 최소 오십만 원, 관리비 십만 원, 밥값 삼십만 원 숨만 쉬어도 한 달에 구십만 원은 그냥 깨집니다. 따뜻한 밥 줘, 빨래해줘, 청소해줘, 이 모든 걸 삼십만 원에 해준다는데 이게 비싼가요? 저는 딸이 돈 모으는 법도 배우고 세상 물가 무서운 줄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해서 정말 최소한만 부른 거거든요. 저렇게 툴툴대는 걸 보니 괘씸해서라도 그냥 삼십만 원 말고 시세대로 육십만 원은 받아야 정신을 차릴까 싶습니다. 취업한 딸에게 생활비 삼십만 원 요구한 엄마, 제가 정말 야박한 건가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